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 이유는 진성준 정책위 의장과 구윤철 부총리의 헛발질 때문이다. 대주주 기준을 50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강화하겠다고 발표하자 시장이 급락했고 신뢰가 무너졌다. 이런 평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들께서 마음의 상처도 받고 분노하셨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송구하시죠? 그런데요, 송구하신 거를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송구하니까. 근데 지금은 양도세 3주째 심사숙고 중이십니까? 왜 심사숙고 중이십니까? 부총리님. 빨리 결정을 해주셔야죠. 항상 부총리는 심사숙고 중, 점점점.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언제 발표하실 거예요? 언제요? 언제요?
뭐 늦지 않는 시기에 하겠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가장 큰 독입니다. 10억이든 50억이든 3주째 지금 심사숙고 중이면 부총리님은 심사숙고하는 게 취미십니까?